자, 우리 이번 달부터는 이제 신약 성경을 우리 한 달에 한 군데씩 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인도를 받겠습니다. 어, 첫 번째 마태복음의 가장 중요한 오 장, 육 장, 칠 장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제일 먼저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이번 한 주간 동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을 통해서 어, 어, 우리 사 주 동안 말씀이 나오는데 어, 여기에 가장 중요한 제목이 뭐냐? 어, 잘못 알고 있는 것. 잘못 알고 있는 것들에 대한 것을 바꿔주는 것이 마태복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잘못 알고 있는 것, 어, 첫 번째 게 어, 무엇이냐? 그게 세 가지가 어, 나옵니다. 지난주 말씀 그림을 다시 우리 렘넌트들 생각해야 돼요. 항상 생각해야 돼요. 자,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큰 부분이 뭐냐? 보이지 않는 것이 있어요. 이 보이지 않는 것이 어, 이제 이 보이지 않는 중요한 이 기초가 자 만들어지는 시기가 어떤 시기다? 렘넌트 시기, 여러분 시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기가 중요한 거예요. 어떤 때는 우리 렘넌트들 막 귀찮을 수 있어요. 싫을 수도 있어요. 어, 부모님이 어, 막 뭘 하라 마라 이런 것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뭐 교회에서 모임하고 이런 게 귀찮을 수도 있고 싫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렘넌트들이 한 가지는 분명히 명심해야 돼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크고 중요해요. 이 보이지 않는 것이 전부 결정되는 시기가 어떤 시기예요? 지금 여러분 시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어, 말씀을 하고 있죠. 뭘 얘기해요? 이걸 계속 얘기하잖아요. 각인, 뿌리, 체질. 보이지 않는 이 부분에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는 시기가 지금 여러분 시기예요. 왜 어른들이 지금 힘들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이 부분에 힘들 수밖에 없는 다른 것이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돼서. 왜 어른들 중에서 막 실패하고 망하는지 아세요? 심지어는 어른들 중에서 막 사고를 치거나 또 막 자살을 하거나 많은 사람을 어렵게 하는지 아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요 보이지 않는 것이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돼서 그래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지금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것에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는 시작이 뭐냐? 그게 오늘 이 마태복음에 나와요. 그 시작이 뭐냐? 틀린 생각이에요. 틀린 생각을 어, 갖게 되면은 그 틀린 생각이 어디로 가요? 요게 사람의 마음으로 가요. 이 틀린 어, 생각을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걸 경험해서 잘못된 것을 맞다라고 생각하는 틀린 생각이 딱 들어가면은 그게 마음으로 간다니까요. 그래서 이걸 몇 번 경험하다 보면 그게 어떻게 돼요? 요렇게 돼요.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시작이 뭐예요? 생각이에요. 틀린 생각을 바꾸는 게 마태복음이에요. 잘못 알고 있는 생각을 바꿔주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우리 그 티비 같은 데 보면은 나오죠. 뭐, 뭐 정글의 법칙이라든지 뭐 그런 거 보면은 탐사 갔다가 어 뭐 막 뭐, 뭐 버섯이나 막 이런 거 있는데 그거를 어 먹으려고 하다 먹지 말라 그러죠. 그러니까 아, 무조건 먹, 먹는다, 배고프다, 먹어야 된다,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다 보면은 그걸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거 죽게 되는 거예요. 목사님 한 예인데 틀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게 마음으로 가고 그게 행동이 돼요. 그러면 그게 여러 번 반복되면 어떻게 돼요? 이게 각인뿌리 체질이 돼가지고 보이지 않는 이 기초가 이때 딱 만들어지는 거예요. 뭐 예배 드리는 게 뭐 중요해? 예배 안 드려도 돼. 이게 틀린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야, 예배 드리는 게 참 중요해. 예배할 때 이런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시간이다. 바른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들어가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게 모든 게 결정되는 게 어떤 시기다? 렘넌트 때라니까요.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을 통해서 제일 먼저 잘못 알고 있는 거, 잘못된 생각을 바꿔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마태복음 오 장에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복이 있어요. 한마디로 사람들은 전부 육신적인 복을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요 그림 생각하면 돼요. 보이는 거, 이게 보이는 게 육신적인 거잖아요. 보이는 육신적인 것 축복이 참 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마태복음 오 장에 참된 복이 뭐냐?
참된 복은 육신적인 복이 아니고 어, 하나님이 주신 이 영적인 축복을 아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항상 세 가지를 알고 있어야 돼요. 참된 복이 뭐냐? 참된 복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영적 사실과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참된 복, 복이다. 첫 번째, 사람들은 뭘 모르고 있어요? 자, 사람들은 인간의 근본, 원래 인간을 전혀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육신적인 거 보이는 게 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항상 마음에 담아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 가진 영적인 존재예요. 사람에게만 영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도록 만들었어요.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이 축복을 잃어버리지 마라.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될 영적 존재다. 이게 우리 렘넌트들이요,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 그렇다면 왜 지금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해요? 바로 이 축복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육 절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예요. 왜 떠났냐? 계시록 십이 장 칠 절부터 구 절에 보니까 이 눈에 안 보이는 사단이 우리 인간을 속였어요. 뭐라고 속였냐? 하나님 없어도 돼. 바로 뭘 넣은 거예요? 틀린 생각을 넣은 거예요. 틀린 생각을 넣었다니까 이거 먹으면 네가 하나님 같이 돼. 하나님 없이도 네가 하나님이 되고 어, 지혜롭고 막 네가 이렇게 돼. 그래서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어. 틀린 생각을 넣었어요. 그 틀린 말을 듣고 틀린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보니까 어때요? 지혜롭고 하고 막 아, 탐스럽기도 하고 그래요. 그 마음이 싹 든 거예요. 그래서 그 행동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된 거예요. 요걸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죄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걸 몰라요. 이 영적인 문제를 전혀 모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게 다다. 그래서 복이 뭐냐? 육신적으로 성공하는 거, 육신적으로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거, 돈을 많이 버는 거, 좋은 대학 가는 거, 좋은 집 사고 차 사고 뭐 돈 많이 벌고, 이걸 전부 성공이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럼 돈 많이 벌고 성공하고 뭐 좋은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행복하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나라 제일 부자가 삼성그룹 회장이다.
그 회장은 지금 몇 년째 자기가 만든 우리나라 최고 병원 브이아이피실에서 누워 있어요. 근데 그 사람 신문에 났어요. 차가 차만 몇 대냐, 한 열 몇 대가 돼요. 그럼 열 몇 대가 뭐 무슨 뭐 이렇게 싸구려 차가 아니고 전부 몇십억짜리예요. 그래서 차, 차만 몇, 한 몇백억이 돼요. 스포츠카에서 뭐 유명한. 한 번 뭐 지금 타지도 못하고 몇 년째 누워 있어요. 그, 그 사람이 틀렸다는 게 아니고 사람들은 전부 그 보이는 거 육신적인 게 다라고 생각해서 그걸 전부라고 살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영적인 문제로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된 소식을 주셨어요. 사람들은 복된 소식이 뭐냐? 성공한다, 돈 번다, 좋은 대학 간다, 어떻게 하면은 뭐, 어, 해마 잘 살 수 있다. 이거를 복된 소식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된 소식이 뭐예요? 그리스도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먼저 알고 있어야 될 첫 번째가 뭐냐? 세상 사람들이 지금 잘못 알고 있는 틀린 생각 중에 가장 첫 번째가 뭐냐? 복. 무엇이 복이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나는 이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 얻는 것이 제일 큰 복이다. 자, 이 부분이 우리 렘넌트들 실제로 지금은 잘 몰라요. 왜 목사님 자꾸 이 얘기를 합니까? 지금 여기 어른들은 너무 잘한다니까요. 지금요, 이 영적인 문제로요, 막 정신 문제로 고통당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사람들이 뭐 뭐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다 있는데도요, 영적인 거 몰라서 고통당한 사람 너무 많다. 조금 더 행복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목사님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의 잘못된 술 문화가 어디서 나왔어요? 전부 우리나라 엘리트들이 만들어낸 문화요. 외국은요, 맥주 한 잔, 와인 한 잔, 포도주 한 잔 가지고 몇 시간씩 술 먹고 얘기를 해요. 대화를 해요. 그게 음식이에요. 특히 독일이나 이런 데는 물이 안 좋아요. 물이 우리나라처럼 좋은 물이 없기 때문에 그 이, 이 물, 물 대신 맥주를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이스라엘 같은 때는 아예 물도 없고, 그러니까 포도주를 즙으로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그게 생활의 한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나라는 막 술을 막 짝으로 갖다 놓고 먹잖아요. 그것도 막 섞어서 먹고 폭탄주라고 만들어서 먹고, 유튜브 치면요 폭탄주 만드는 법 쫙 나와요. 필요한 렘넌트는 보고 배우면 돼요. 이렇게. 근데 그걸 우리 누가 다 만들어낸지 아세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성공했다는 엘리트 사람들. 왜냐? 엘리트고 자기가 성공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걸 풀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숨어서 방에 들어가서 막, 아, 막 사람들 불러놓고 거기서 술 먹고 하는 거예요. 그게 전부 거기서 나왔어요, 우리나라에. 이 사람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사 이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거예요. 자, 그리고 뭐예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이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신 거예요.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나에게 가장 복된 소식이 돼야 돼요. 지금 잘못된 생각, 틀린 생각, 첫 번째가 뭐냐? 육신적인 것이 복이고 그게 성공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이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영적인 축복이 참된 복이다. 자, 두 번째, 마태복음 육 장에 나와요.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뭐예요? 기도요. 그러니까 기독교인 중에서도 많이 오해하는 게 기도를 오해해요. 막 기도가 힘들다, 어렵다 그래요. 그게 마태복음 육 장이에요. 또 사람들은 그래서 기도를 남의 막 보여주기, 소리내서 하고 뭐 말을 잘하고, 그래서 사람들 보이는 큰 거리에서 기도하고 그걸 기도라고 생각해요. 자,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게 나옵니다. 첫째, 어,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나와요. 마태복음 육 장 육 절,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해라. 그리고 두 번째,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삼 절, 그 유명한 여러분들 예배 끝날 때 이거 하죠. 주기도문. 주기도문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자, 예수님이 기도에 대한 중요한 걸 가르쳐 주셨어요. 자, 한마디로 뭐냐? 혼자 있을 때, 골방에 들어가란 말은 늘 방에 들어가라는 게 아니에요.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이 축복을 기도로 누려라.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뭐예요? 성령 충만의 비밀. 그리고 어, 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그리스도의 비밀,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축복, 신분, 권세, 이 비밀을 혼자 있는 시간에 누려라. 주기도문에 보면은 막 뭘 막 잘되게 해주십시오, 성공하게 하십시오, 그런 기도가 없어요. 유대인들은 전부 그런 기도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기도하지 마라. 그건 다 이방인들이 기도하는 거다. 기도는 육신적으로 뭘 막 얻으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에 성령 충만의 비밀을 누리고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는 것이 기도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셨어요. 자, 세 번째, 잘못 알고 있는 것 세 번째가 뭐냐? 어, 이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제일 첫 번째 나와요. 비판하지 말라. 내 눈에 들보를 보고, 들보는 우리도 여기 천장을 열면은요 들보가 있어요. 요즘은 쇠로 된 들보예요. 굉장히 큰 이렇게 기둥이 있고 어, 여기를 받치는 게 있어요. 그걸 보라고 해요. 그걸 들보라고 해요. 그러니 얼마나 커요. 그리고 남의 눈에 티, 티는 뭐예요? 보이지도 않아요. 먼지예요. 그러니까 비교가 안 돼요. 내 눈에는 큰 들보가 들어있는데 들보가 들어갈 수 없지만 나에게는 엄청나게 더 큰 잘못된 것도 있는데 남에게 있는 잘못된 거 그 조그만 거 보고 비판한다. 뭐예요? 사람 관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거, 막 세상 나가면 어렵다. 세상 나가면 어렵다는 게 뭐예요? 사람들이 어려운 거죠. 사람 때문에 힘든 거죠. 막 결혼하면은 막 힘들다. 결혼하면 뭐, 어, 뭐 시댁하고 뭐 이런 것도 힘들고, 남편하고 관계도 힘들고, 회사 가면 회사 생활하는 게 힘들고, 직장 가면 막 직장에서 어렵고, 사회생활하면 어렵다, 사업하면 어렵다. 전부 이 잘못된 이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전부 우리 뭘 배웠어요? 남 비판하는 거, 남 잘못된 거 얘기하는 그걸 먼저 배워서 그래요. 여기서 그럼 뭘 말하는 거예요? 한 가지만 딱 기억하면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이 비밀을 안다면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그 속에 뭐가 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이걸 우리 렘넌트들이 실제로 딱 붙잡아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생각할 수 있어요. 나는 왜 이런 부모님을 만났을까요? 남들 부모님이 더 막 훌륭한 것 같은데, 더 좋은 부모님들이 막 많은 것 같은데 왜 나는 이런 부모님을 만났을까요? 또 나는 왜 이런 사람을 만났을까요? 그게 우리 렘넌트들 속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 계획이 있다니까요. 한 사람만 예를 들게요. 누구예요? 요셉이에요. 요셉은 너무너무 이상한 상황이었어요. 엄마가 어릴 때 일찍 죽었어요. 그리고 다른 엄마가 세 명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엄마 통해서 난 어, 형들이 또 형제가 열 명이나 있었어요. 그, 그 속에서 너무 어려웠어요. 그리고 또 애굽이라는 데로 팔려갔는데 거기서 잘 나, 되는 줄 알았더니 또 여자 때문에 누명을 써가지고 감옥에 들어갔어요. 요셉은 늘 사람 관계 때문에 어려웠어요. 또 누구예요? 다윗 봐요. 다윗은 제일 가, 가까운 사람 중에서 자기 가족, 자기가 결혼한 장인어른 사울 왕, 자기가 결혼한 그 어, 여자의 아빠가 왕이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럴 줄 알았는데 이 사울 왕이 정신적으로 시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막 맨날 창 던지고 자기 죽이려고 하고 이렇게 힘든 관계였어요. 그런데 요셉과 다윗은 여기에 속지 않았어요. 여기서 뭘 발견했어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어요. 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을까요? 이 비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참된 축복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이다. 참된 복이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다. 이 비밀을 알고 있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심으로. 그리고 다윗과 요셉은요, 이 비밀이 있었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만나고 어떤 상황이 와도 흔들리지 않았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을 통해서 제일 뭐예요? 틀린 생각, 틀린 생각. 참된 복이 뭐냐? 기도가 뭐냐? 사람 관계 진짜 축복이 뭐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결론. 자, 결론에 우리 렘넌트들은 무조건 두 가지만 성공하면 돼요. 지금부터. 자, 계속 지난주에도 얘기했고 어제 핵심 때도 말씀 주셨죠? 자, 자, 우리 렘넌트들 아까 얘기한 것처럼 혼자 있는 시간, 시간에 내가 무엇 하는가를 점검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기도 수첩을 가지고 혼자 있는 시간에 기도하고 오늘 일정도 적고 해야 될 것도 하고 전부 다 해요. 지난주 말씀처럼 내가 메모할 것도 하고 기록할 것도 하고 전부 다 해요. 혼자 있는 시간에 내가 기도 수첩을 가지고 이 하나님 앞에서 중요한 행복한 시간, 힘을 얻는 시간을 가져라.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두 번째. 그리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는 축복. 우리 전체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하죠. 여러분, 요 축복 회복합니다. 사실은 요 두 가지만 되면은 나머지는 전부 되게 돼 있어요. 잘못 알고 있는 것 세 가지. 자, 다음 주에 또 마태복음을 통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 요게 마태복음의 사 주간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마태복음을 한 달 동안 말씀을 들으면서 틀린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이 주신 올바른 이 참된 것, 바른 것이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는 축복의 시간 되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렘넌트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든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에게 보이지 않는 영혼 속에 하나님의 주신 바른 것이 올바른 영적인 축복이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을 위하여 수고하는 우리 모든 사역자들과 우리 모든 부모님 중직자들에게 갑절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